여기 있다.
혼내주세요.
와우. 와우.
열심히 여행을 빠져나갈 거예요.
실명시키고 안 보이면 그때 방향을 정하는 것도 괜찮아.
이 실명이 은근히 짧더라고, 범위가.
아, 범위 작아. 되게 작아.
그러니까, 어, 어, 형?
왜 위험해?
아니, 둘이 친구인 것 같아, 근데 확실한 건. 맞아야겠다.
아, 나 위험해졌다.
혼내주세요.
내가 형 쪽을 한번 가볼게.
살았다.
얘가 걔야.
다니엘.
나랑 견제하던 애. 얘 근데 그 근처에 친구가 있을 거야.
윌슨, 이쪽이에요.
죽어버렸다. 얘 하나 더 있다, 근데.
혼내주세요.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
<laughs> 어때, 이 궁.
나쁘지 않았어?
그래, 이런 식으로 치면 다 빼다니까?
생나 있다. 챙겨. 오, 잠깐만.
빠질 수 있어, 근데 이거.
조심해야겠다. 아, 근데 그쪽에도 저기 있는데? 아래로.
혼내주세요.
야, 이거 일단 부수고, 너 좀 부수고.
아니, 건방져도 정도껏 해야지.
아, 혼자 살았구나. 예.
채템 먹으면서 싸워라.
와, 얘 이 친구, 궁 너무 좋은데?
어, 온다. 아이고. 빨리 잡아야 돼.
아, 알아. 먹고 튀자, 일단. 재정비 해야 돼.
어.
해야 돼.
이쪽이에요.
나 한 번 살았지?
됐어. 나가.
어.
잘했어.
혼내주세요.
싸워도 되거든?
응, 한번 볼까?
아니, 공 떨어지는데 거기다가?
얘, 얘 한 번 더, 얘 한 번 더. 일, 일부러 그런 얼린 거야. 난 거의 다 죽었어.
아, 오케이. 아, 나 위험한데?
난 죽었어, 심지어.
잡을 수 있지? 어, 잡았네.
어, 잡았어.
튀어. 그렇지. 끝났어. 안 살려도 돼. 난 누워있을래.
알아. 일부러 움직인 거야. 나는 자유롭다.
와, 근데 쟤네 저러고 있을 때 나딘 있었으면 되게 껄끄러웠을 텐데. 저 나딘이.
왜 이긴 줄 알아?
왜?
내가 한 놈을 얼렸기 때문에.
아니, 내가 공 딱 떨어지는 거에 너가 올려가지고 버니스 풀피로 공 막은 거 알아?
아니지. 나는 뉴비고 형은 잘하는 사람이니까 형이 맞췄어요.
아, 불경은 전례만 나와. 내가 가서 먹고 올게.
아, 불경만, 어.
안 죽는 느낌인데?
어, 돈 끊어졌어.
힘내주세요. 지켜주세요.
하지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힘내주세요.
되나요?
이길 줄 알고 싸웠어.
조용한 곳이네요.
너무 위험한데? 다 만들었어. 갈게.
이런 평범한 집에
죽여버려, 저 친구. 시셀라의 위력을 보여주라고.
어디죠? 진정한
나도 친구가 있다, 친구야.
처리했어.
안 가고 있고.
얘네 나 오는 거 봤나? 안 켜져 있네. 뭐야? 안 싸울래?
이쪽이에요.
이게 맞아?
안녕.
뭐야 얘.
죽기가 너무 귀찮다.
힘내주세요. 많이 아플
뭐야 얘네.
덜 아플까요?
아씨, 이게 맞네? 왜 이렇게 이렇게 거리.
근데 맞아도 뭐 최대 사거리가 있어서 바로바로 들어가지 못해.
아, Q가 맞았는데 오히려 그게 최대 사거리가 아니야?
집에 살았던 가족은
아니야, 맞으면 최대 사거리인데 맞추고 빠, 뺐잖아. 그럼 최대 사거리 밖으로 난 거야.
아, 그치, 그치.
이쪽이에요.
여봐, 여봐.
아,
얘가 맞았네? 던지지.
이쪽이에요.
뭐야. 사라졌네.
그냥 죽어.
나, 내가 시셀라잖아.
힘내주세요.
어, 뭐, 뭐, 아무것도 드랍을 안 하네, 이 친구는.
<laughs>
예, case by case였나?
어, 이 클라인이 항상 템을 들어가는 건 아니야.
많이 아플
아, 백 퍼센트가 아니구나.
가끔은 주고 가끔은 안 주고. 아, 얘네 일로 와야 되네. 어차피 와야 되네.
일로 오네, 일로 오네. 여기 숨어있자.
아, 루트는 저기 있어.
오, 얘가 혼자 팀일 거야. 어, 그치.
들어오면 버니스부터.
어디까지, 어디까지 오면. 여기까지?
한 이쯤이나 이쯤.
어,
가자.
알아. 아, 공 쓰려고 하는 거야.
잡았어, 잡았어. 하나 잡았어.
알아, 알아. 루카 한번 보고.
끝났고.
안 잡히지, 임마.
어차피 전설적이야. 폭타 맞았거든?
힘내주세요.
지지.
아, 노잼이었다.
게임이 너무 쉬웠다.
몰라. 좀 이렇게 빠릿빠릿한 게임이 아니었어.
우리 십 킬이나 했어. 십칠 분에. 그러면은 이 분의 일 킬씩 한 거야. 아, 저기 리오. 어, 저 뭐야? 부활했어. 무기밖에 없어.
이쪽이에요.
뭐야, 도망, 아씨, 너무 도망을 못 나왔네.
힘내주세요.
어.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요.
왜 쌀만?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잡았어.
이렇게까지 하려 힘내주세요.
뭘.
이쪽이에요.
그렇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 묘지 잠깐 가.
저기 수박.
어, 그러네.
이쪽이에요.
이쪽이야.
Wow.
네, 예상하고 있었지.
이쪽이에요.
어, 있네? 뭐야?
이게 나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잠시만요.
룰루의 통과했습니다.
오케이.
뭐야, 두 명 다 나왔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둘 다 잡았어. 됐어. 얘 마지막이야. 트랩 같은 거. 얘 어차피 못 나가거든? 루프가 타는 거는.
설치 완료.
뭐야?
힘내주세요.
어느 쪽?
어떤 운동일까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쪽이에요.
신경전이에요?
힘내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사망했습니다.
아까 나딘 끄는 게 정말 신의 한 수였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다행. 부러워요.
증명사진 같은 거야.
뭐야, 걔 한 번?
아니야.
음, 완전히 돌려드릴게요.
뭐야, 자기 혼자 다
힘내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죽였어.
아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맞네.
아, 돌저구나. 저기 위에 나타폰 있거든?
신기해요. 미술을 배우고 싶었어요.
근데, 이게,
위에 좀
이쪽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쪽이에요. 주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힘내주세요.
아, 이걸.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이게 진정한
잡았다. 현우 죽었어. 오케이, 나이스.
힘내주세요.
아, 이게 안 다. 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열심히 필요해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쪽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어, 잘 위한 타임페이.
힘내주세요.
그냥, 그냥 갖고만 있어. 싸울 때 나랑 거리를 항상 둬야 돼. 얘네 그냥 가게를 기다려보자. 뭐야? 나갔어?
엥?
나갔는데?
이걸 안 먹고 가?
아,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봐.
많이 아플
우리가 훨씬 세거든. 그, 바닥에 깔리는 거 조심. 야, 이제 왔어, 루프. 일단 끌고 올게, 끌고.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뛰면서?
어, 자기는 그렇게 뚝뚝 쳐.
힘내주세요.
체력만 꾹 놓고.
제가 정말 완전히
아, 근데 이거 위클을 땡기면 안 되네. 오케이. 어, 아이고.
혼내주세요.
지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대박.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그래서 미안해요.
이거 그 다 안 나왔다. 근데 알파, 아, 아까운데.
윌슨,
뭐야?
이쪽이에요. 도와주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생존자가
그냥 키고 적당히 안전한 대로. 잠깐, 아직 치지 마, 아직 치지 마. 이제 쳐.
혼내주세요. 이게 혼내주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어
이쪽이에요.
아, 그러네. 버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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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니스.
혼내주세요. 당신 고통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자기가 쳐놨으니까.
윌슨이 필요해요.
아이고, 아. 빠져, 빠져. 그냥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질게.
어, 어, 쭉 빠져. 리다이링이 밟았거든?
이쪽이에요.
아.
이쪽이에요.
아, 이게 치지 마. 위클만 안 치면 돼. 우리가 나쁘지 않아.
이쪽이에요.
미끄러.
쟤는 씨씨 안 켜놔서
이쪽이에요. 혼내주세요. 윌슨이 필요해요. 이쪽이에요.
이겼어. 그냥 위클 치면 돼.
혼내주세요. 윌슨이 필요해요.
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하러 위클 치고 있냐?
나
처치 중입니다.
폭탄을 엄청 들고 나니.
최종 생존자가
얘네가 다 죽인 애들이야. 그래서 그 전리품으로 챙긴 거지, 다. 얘네가 아직 여기 있어.
이쪽이에요.
같이 맞지 말고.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아, 뭐, 더블 맞았으면. 어차피 절, 그리고 얘네 시간이 없어.
이쪽이에요.
잡았어.
하우스에 있네.
응.
혼내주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다른 애들이야? 이거 좀 가져가.
쓰레기가 발에 걸리네요.
딱 다섯 개야, 거기.
와우.
여기 앞에 있어.
혼내주세요. 이게 진정한 거예요. 보여주겠습니다. 혼내주세요.
잡았어.
윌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끝. 그 수처 같이 맞지 마.
윌슨,
여기 있다.
혼내주세요. 보여주겠습니다. 혼내주세요. 혼내주세요. 윌슨이 필요해요. 이쪽이에요. 말로 해결하려고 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실력 차이가 나지.
생존자가 사...
윌슨, 이쪽이에요.
그, 운동 나왔다. 숲에 가서 만들자.
그 누구도
저기 있다, 호텔에. 살리러 왔네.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혼내주세요. 열심히 필요해요.
와, 씨, 양마 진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아, 자기 그거에 죽었네.
어떻게,
근데 홈루트가 훨씬 좋아. 그냥 남 안 주게 여기다 버려야겠다.
이래요.
그 자기
좀 더럽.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장신구 진나빗으로 바꿔.
잠깐.
진나빗이 저거보단 좋아.
어, 성법이다. 내가
어, 자기 합격. 어, 여기 앞에 있네.
미안해.
마지막 팀이거든? 일단 얘는 치지 마.
동물들도 있을까요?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그냥 순식간에 끝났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제키가 평타 제키였네. 꿈도 희망도 없었어. 어, 뭐야, 나. 아씨. 이상한 거 해버렸다. 이상한 똥 같은 암기. 여기 누구 오네.
그 누구도 저를
아, 너 뭐? 나 뭔데?
아니야, 천천히 해.
고통스럽게 만들 수 없을 거예요.
뭐, 괜찮아?
일상 이쪽이에요.
그냥
일상이 필요해요. 제 고통해주세요.
어, 하나 더 온다. 아,
이쪽이에요.
무기 숙련도 없고 좋지.
혼내주세요.
잘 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잠들어 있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켜주세요. 일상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멧돼지가 도와줬네.
하나가 아니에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마늘라면 자기 있지 않나?
일상
시셀라 조심해. 나이스.
일상 힘내주세요. 일상 이게 진짜 이쪽이에요.
뭐하냐?
생존자가
시셀라가 할 줄 모르네.
해결하려고 했는데
아, 그냥 걸어서 가자.
이쪽이에요.
싸우고 봐? 여기 숨서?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어, 나, 나.
존나 잘해.
삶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너무 구덱이다.
자기만 엄청 때려. 나는 건들지도 않아.
엄청난 숲이네요.
그니까 나만 안 죽으면 이기는 불, 불합리한
부러워요.
골목길에 공격.
매치업이야.
마음에 들어요.
쟤네 들어온다.
학교로? 호텔로 가.
그 누구도 저를 고통스럽게 지키는
일단 좀만 기다려. 어, 찾았어.
오케이.
자동 소총이지?
꿀은
아, 드라코니르가 아, 학교로 가네. 위클, 아, 쳤어. 아, 이러면 그냥, 아, 오레벨 곰이잖아. 아, 그럼 바로 가도 됐는데.
많이 아플 것 같아요.
아이, 기습만 안 당하면 돼.
이쪽이에요.
니키가 이모오면 그냥 거리를 주지 마. 잠깐만 있어봐. 거기 있어.
혼내주세요.
어,
다들 어디로 간 걸까요?
니키 소리.
사라져라.
뭐야 얘?
아?
잠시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그냥 저거 길이가 안 있어서.
아니 더블
생존자가 사망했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키아라가 왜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 내가 그렇게 그랩을 끌면 빵에 죽을 수 있다는 걸 몰랐나 봐. 애초에 극물몸 빌드여가지고.
뭔 말이야 이게? 리포트 리포트. 이 뚫을? 이씨.
아니, 키아라가 너네 백 대 빵으로 과실치사해서 리좀 신고하겠다고.